여기 예, 여기 보세요. 예, 해외가 보는데 에? 에, 성 농축 죄진 거 속보처럼 솔직히 말하세요. 알았어요? 에? 자, 보라, 보라매 공원에서 어, 재판 때리듯이 에, 신창원 사건도 소용 아무도 모르는 와중에 신분도 감추고 사적인 제외도 하고, 에? 간첩인 양. 아유, 저거 사람 죽이고 뭐요 떴는데 그러면 신창원 정도 알으면 일찌감치 잡아서 사람의 불안정을 자, 잡아줬어야 돼. 에? 그럼 그 신분증이 체포영장까지 교도소까지 들어갈 때까지 그 똑같은 뭐 친해 누구누구요 그러면 그 신분증이 얼마나 돌았으면 자 갈구하고 착취하고 정의 메말라. 그죠? 맞아. 그리고 내가 사보 하나 올리는데 국가가 지금 현재 이거 해외에서 다 봐요. 근데 박근혜라는 신분이 참말로 침입자 맞아요. 응? 내가 소탕하지만 치료나 학력이나 불문하고 서울 노무현 대통령 살아계실 때 실제 얼굴 보였어요. 응? 취재 남바처럼. 그렇지만 집을 뺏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죠? 근데 잘 들어보면 감수가예요. 본인 넘치게 본인의 가족만 살짝 보내서 퇴각 이 화를 먼저 주고 자기 본인의 자식은 넉넉하게 국가에서 보조금을 팍팍 올려 뗄 때 나는 센 상전 모순처럼 항상 아끼기 보여주기 뒤돌아서면 아낀 것처럼 거리에서도 돈 쓰기. 그때 뭐 했냐? 쫓아다니면서 출제를 올리더니 자기 보고서로 돌려놓고 나를 막 아무도 없는 것처럼 망쳐놓고 그늘을 서늘하게 본인의 본관 박자 종자 철처럼 자기 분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더니 명령문으로 나를 호싱하더니 지금까지 침범하되 그러더니 박갑을 자 이게 박씨 쓰레기. 그래서 내가 한 말이여. 긴 이별 석자와 같이 놀았어도 나는 나 혼자 신분이 대한민국 민주 역사상 여러모로 치료 자체도 먹는 것도 호소도 혼자였어. 그때 외국인이 실제 참여해서 나 쌀 줘.
외국인이 쌀 놓고 가. 장부 처리 자금을 보면 살아서 이렇게 하면 맹장만 터졌어도 사망이요. 그러나 나를 군산시 내가 머물던 자리에다가 이틀 후 돈 떨어지게 해놓고 현금은 모진 마음 하나도 안 주고 전부 다 나한테 뺏어가는 것을 배우면서 실제 병원에서 참여했어. 그 모략이 너무나 깊이 골수 이식으로 빠져버린 한 경제 살리기보다 본인의 가족이 잘 먹기, 잘 살기, 잘 놀기. 그때 내가 당신들 보다시피 나라는 사투를 불문하고 저 여자 정권이 싫어서 나 박시문 중에서 빼주세요. 그리고 전화를 했어. 실제 그때 소유가 분이 다르게 무차별 송, 송처럼 이 가정에 아버지의 파멸과 같다고 안 된다고 정했어. 그래놓고 묶어놓고 지금까지 처리를 할 때 본인이 신고도 않고 사는 것처럼 경찰서에 들어가서 조서 꾸미는 것도 내 씨씨티비 카메라 작으로 나짝이며 성이며 사약이며 먹여가면서, 그리고 분이 아니게 고발 들어가서 교도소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돌아다니면서 일 시키면서 이 년 저년 뜯어먹으라고 공사 현장 물 뿌려놓고 마음 섞을 것 없이 죽으라고 고생시킬 때 완전 석 빠진 년이요. 그런 나 하나 모순 놓고 발전기금이나 싹 걷어가서 쳐 드시는데 실제 연애 후보가 사창가도 아니고 경찰서에 있어. 그것을 또 어떻게 해주냐. 내 엄마가, 나 이거 이 세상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 내 엄마가 화교라겨. 그리고 또 분리를 해요. 그때 내가 느껴진 게, 아하, 그럼 육영수 여사님이 화교 엄마구나. 그런 게 저렇게 절차가 뻔뻔하고 뻔뻔하지. 그리고 내 스스로 감개무량하게 넙죽 절하고 그만뒀어. 그때 체포영장을 나한테 넣대. 실제는 네가 당해야 하는지. 그래서 사람이란 너를 위하여 대한민국 애국가 정신으로 말 한마디 보고하고, 내가 아무리 허름한 곳에서 살았지만 절대 학력으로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줄 사람이 없으면 사람이 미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 나라에서 내가 애국가로 세상을 다시 한번 봤을 때 사람이란 내가 당했던 날로부터 모든 것을 용서를 요구하는 바에 의하여 용서값이 현금이요.
왜 복장 터지게 합의가 있는지 사례가 있는지 잘 봐. 그러나 이 종무는 나한테 현금이란 맛을 쓸래야 쓸 수도 없이 내가 오로지 비전하게 벌어서 쓰든지 나가든지 죽든지 그것을 나한테 실제 사불합시고 열람하고 벌써 몇 차례요. 그때 감개무량하게 봐. 당신의 식보 탐욕이 뭐요? 그랬더니 어 니년 주장이 실제 생중계 때리는 비디오 앞에서 산채로 얘기하잖아. 그래서 나는 쉬어. 그래서 내가 물어. 너는 학력이 주주자가 돈도 학대도 없는 미친 여자요. 그래서 잘 보면 참말로 한심해. 내가 왜 목뼈가 빠지게 부탁을 드렸는가 보면 너도 곧 떠나지만 생애를 준비해도 네 고과대는 고려대, 서울대, 인하대만 빼고 그런 고가대학교 네 직책 측근들하고 상해를 나가더라도 호상으로 나가려고 나라는 신분을 농어촌 진흥계장 공사현장 막 부는 기집년으로 나. 그래서 내가 막 불게 됐어. 첩은 첩이로되 너도 참 산천이 불문하고 경은 경이로되 너는 참 혼자 사는 것을 싫어하는구나. 그럼 너는 개 짐승밖에 안 돼. 사람이 언제나 성공을 하고 노력을 하려면 혼자서 그 어려운 시련을 겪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세상에 밝히는 게 세상 도덕군자요. 그것을 나는 알고 있는 게 외국인이요. 너도 잘 들어. 집 근처에서 외국인이 한두 사람이 잘못돼서 그 거래가 물려 물려서 내 앞에서 보여줘. 그러나 대한민국 신분 너는 그것을 나를 사태로 놓고 우습게 봐. 그게 새로 부은 정치요. 정치계. 그래서 인도 차원에서 말하는데 내 직책하고 다르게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니들이 해야지. 너는 죽어서도 호상받으려고 호가. 응? 차를 타고 가도 큰 리무진, 더 나가서 헬기, 복 받으면서 장례식장을 가려고 마음먹고 그 짓을 현재 연태까지 나한테만 했어. 그래서 성이 다르게 불어봤어. 그러나 지나치대. 너도 돈 뺏어간 여자가 낼름낼름하고 놀아와. 돌아. 알고 여지껏 호상은 나한테 던지고 너는 복이라는 복은 다 받았어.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해. 알고 심판 깔아서 간음 잡아서 옛성현 네가 못 지르면 가서 고문도 당해. 고문.
그게 함부로 국회의원이나 나 같은 사람 인도 주장한다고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말도 못하게 하고 성어도 못쓰게 하고 노래방에서 내 화작도 못하게 하면 너는 대체적으로 유흥, 유흥주점 가서 뭐래? 남자 껴안고 빠르래? 그게 선출이냐? 그건 내가 안 봐도 훤이여. 나 엊그저께 중국집 따봉각 사장이 실제 불러서 내 생보 자르면서 좆 빨아라 돼. 좆. 그래서 안 봐도 훤이여. 비디오처럼. 뭐하고 사는가 다 보인단 게 남자 호리, 호리려고 뜨겁게 빨고 사는가도 몰라. 이거는 실제로 내가 그 여자가 돼서 성신경을 건드려 놓고 나를 학대하는 말이 줄임말이여. 실제는 애시보 나한테 그네네 해놓고 성, 욕, 참역 다 욕없고 퍼부을 대로 다 퍼붓고 새로 바뀔 때마다 내가 분명히 말했어. 카메라로 아주 신선하게 바라보면서 재활 능력 좋게 터전 좋게 그 여자도 참 미친 여자요. 나 하나 카메라로 가둘라고 대통령 신문까지 올라가고 미친 여자란 게 산 세월이요. 알아들어? 쓴물이나 얘 인격이요.